안녕하세요, 나스티비입니다. 광고를 봐야 하는 대신 더 저렴한 금액에 OTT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다고 하면 어떠신가요? 실제로 넷플릭스가 11월 보다 저렴한 광고형 요금제를 출시하겠다고 밝혔는데요. 이 중엔 한국도 포함되어 있어 더 주목받고 있습니다. 한국은 현재 OTT의 격전지입니다. 장기화된 팬데믹과 K 콘텐츠의 부흥으로 사람들은 OTT를 활발하게 이용하고 있으며 시장도 크게 성장하여 한국 시장에 진출한 다양한 국내외 OTT 사업자들은 치열한 경쟁을 하고 있는데요. 이들이 시장에서 살아남기 위해 어떠한 생존 전략을 펼치고 있는지 함께 알아보시죠. 그중 첫 번째는 바로 킬러 콘텐츠 확보입니다. 콘텐츠와 OTT 이용자 수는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인데요. 넷플릭스는 2021년 8월부터 DP, 오징어 게임, 지금 우리 학교는 등 오리지널 콘텐츠를 연속 흥행시키며 올해 1월 최고 이용자 수를 확보하였고, 티빙은 오리지널 예능 및 드라마의 새로운 시즌을 공개하며 인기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특히 환승연애2의 경우 시즌1 대비 시청자가 7배 성장하였습니다. 쿠팡플레이는 오리지널 예능, 드라마, 스포츠 콘텐츠에 집중하며 서비스 런칭 후 2022년 7월 기준 이용자 수가 426% 증가했습니다. 이 외에 웨이브는 방송사 콘텐츠와 오리지널 예능으로 신규 유료 가입자 수를 늘렸습니다. 이처럼 지속적인 킬러 콘텐츠 수급이 OTT 서비스의 핵심 경쟁력으로 부상하며 드라마와 영화 중심으로 오리지널 콘텐츠를 공개했던 넷플릭스는 예능 콘텐츠 확대, 국내 콘텐츠가 적었던 디즈니는 화려한 콘텐츠 라인업을 공개하는 등 대작 콘텐츠 및 투자 유치에 자원을 아끼지 않고 있습니다. 두 번째 전략은 서비스 간 합종 연횡입니다. 최근 한국에 진출한 글로벌 OTT인 파라마운트 플러스는 티빙과 HBO 맥스는 웨이브와 각각 손을 잡으며 직접 플랫폼 런칭이 아닌 국내 OTT 서비스와의 제휴를 통해 한국에 우회 진출하는 방식을 택했는데요. 그 영향으로 실제 티빙의 파라마운트 영화 시청량이 증가하였습니다. 이처럼 글로벌 OTT들은 국내 OTT와의 파트너십을 맺어 한국 시장에 성공적으로 안착하고 한국의 콘텐츠 역량과 결합해 경쟁력을 키워나갈 계획입니다. 국내 OTT 사업자들도 합병을 통해 몸집 키우기에 나서고 있습니다. 2022년 8월 기준 국내 OTT 시장은 점유율 40%를 차지하는 넷플릭스와 티빙, 웨이브, 쿠팡플레이가 뒤를 잇는 1강 3중 체제인데요. 올해 12월 티빙이 시즌과 합병하기로 하면서 국내 OTT로서는 최대 규모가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티빙은 합병을 통해 시즌과 콘텐츠 협업, 유통 채널 확대 부문 등에서 시너지를 일으켜 시장 점유율을 증대시킬 것으로 기대됩니다.
세 번째 전략은 신규 구독 모델 도입입니다. 현재 OTT 서비스를 이용하지 않는 사람들은 그 이유 중 하나로 높은 이용료 부담을 꼽았는데요. 만일 광고 요금제가 도입되면 시청할 의향이 있다는 사람이 10명 중 약 7명을 차지하는 등 이용자들이 광고 요금제에 대해 긍정적인 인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양한 글로벌 OTT 서비스들은 이미 구독형 요금제와 광고형 요금제를 제공하여 이용자들에게 다양한 선택권을 부여하고 사업자들도 구독자당 높은 평균 수익을 확보하고 있는데요. 기존에 구독형으로만 운영해왔던 넷플릭스와 디즈니 플러스도 시장 성숙기에 다다르며 올해 연말 광고형 요금제 도입 계획을 발표하였습니다. OTT 광고는 많은 사람들이 이용할 뿐만 아니라 시청 콘텐츠 이력 등 데이터 기반으로 적합한 이용자에게 광고 송출이 가능하다는 점에서 마케팅 채널로서 경쟁력을 가지고 있는데요. 이에 따라 광고주에게는 프리미엄 광고 시장이 확대되고 OTT 사업자는 추가 수익을 통해 고품질 콘텐츠 생산에 투자할 동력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용자는 OTT 구독 모델을 좀 더 다양하게 선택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OTT 사업자들의 전략을 세 가지로 분석해 보았습니다. OTT 사업자들의 움직임에 계속해서 주목해 주시길 바라며 앞으로 개화할 OTT 광고 시장은 나스미디어와 함께하세요. 자세한 보고서 내용은 나스미디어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